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는 제오 강 문장 형식입니다. 사 강까지 공부하신 분들은 오 강 문장 형식을 쉽게 이해하실 것입니다. 저는 문장 형식을 두 파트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파트 일에서는 품사로만 된 그런 문장 오형식, 그래서 문장 오형식에 대한 기본적 이해를 돕고, 파트 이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강, 삼 강, 사 강에서 배우신 구어절을 포함한 오형식으로 나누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문장 형식의 정의. 문장 형식이란 영어 어순의 원칙을 말하며 하나의 영어 문장을 이루기 위한 문장 요소들의 배열 원칙이다. 이것이 문장 형식입니다. 배열에 맞게, 원칙에 맞게, 규칙에 맞게 배열이 되어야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된다. 그 말씀이고요. 두 번째, 문장 형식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구분은, 기준은 동사입니다. 동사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부분은 목적어, 목적어를 필요한, 필요로 하는 동사를 타동사라 하고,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은 동사, 자동사입니다. 그 다음 보어, 보어는 완전과 불완전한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동사가 주어를 혼자서 스스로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완전하게 설명해 줄 때 보어나 목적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때 쓰인 동사를 완전 자동사라 합니다. 두 번째, 동사가 주어 스스로 어, 완전 설명을 하지 못하고 불완전할 때, 불완전하게 설명을 할 때, 즉 보어가 필요할 때, 이때 동사를 불완전 자동사라 합니다. 이 형식에 쓰인 거죠. 완전 자동사는 일 형식이고, 일 형식에 쓰인 동사이고, 불완전 자동사는 이 형식에 쓰인 문장, 저, 동사입니다. 삼 번, 동사가 주어를 스스로 불완전하게 설명을 하는데 이때 동사의 대상을 필요로 할 때, 즉 목적어가 필요할 때 완전 타동사입니다. 이때는 보어가 필요 없죠. 똑같이 동사가 주어를 불완전하게 설명을 할 때 목적어, 즉 동사의 대상을 필요로 하고 또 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가 필요할 때, 여기 보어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를 불완전 타동사라 한다. 그래서 완전 자동사는 보어 목적어가 필요 없는 거고, 불완전 자동사는 보어가 필요한 동사이고, 완전 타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어, 동사이고, 불완전 타동사는 목적어, 보어 두 가지 다 필요한 동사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기본형. 즉 품사로만 구성되어서 문장을 표현하는 형식입니다. 문장 형식. 이때 수식어는 문장에서 제외된다. 꼭 그것은 알아두시고요. 일형식입니다. 일형식은 동사가, 동사가 주어를 충분히 다 혼자 설명할 수 있는 동사, 즉 완전하게 자기 스스로 혼자 주어를 설명할 수 있다. 완전 자동사입니다. 자, 그는 산다. 이것으로 살, 살다라고 하는 어, 그는 산다로 한 문장이 성립되는 겁니다. 그런데 보다 더 구체적으로 사는데 어떻게 사느냐, 그 마을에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가 붙은 거죠. 수식어입니다. 명사에 전치사가 붙었으니까 전명수입니다. 수식어. The medicine works. 그 약은 효력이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against 전치사입니다. This disease. 이 질병에. Against는 뭐뭐에 반하여, 반항, 대항 뭐 이런 뜻입니다. 뭐뭐에 반하여. Against. There are lots of people in the agora. 많은 사람들이 주어고 there is there라는 있다라고 하는 구문입니다. 반드시 일형식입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가 명사 아, the agora의 앞에 위치하여 전명 수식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어 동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형식에서 여기서 전명수 알아두시고 there is there라는 있다, 존재를 나타내는 구문입니다. 이 어, there is there라는 일형식 문장입니다. 다음 이형식 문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형식은 동사 자체로 주어를 다 설명할 수가 없고 보어, 보어를 필요로 하는, 즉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를 필요로 하는 그러한 동사가 쓰인 문장을 이형식이라 합니다. 이때 쓰인 동사를 불완전 자동사라 합니다. 보어로 올 수 있는 것은 명사나 형용사, 이건 아, 아시겠죠? 어, 보어로 취하는 동사인데 대표적인 게 비동사, become 동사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she became, 그녀는 되었다. 불완전이죠. 성립이 안 되는, 완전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뒤에 a doctor가 들어감으로써, 보어가 들어감으로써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죠. 자, he is, 그는 이다. 불완전하죠. diligent라고 하는 형용사가 보어로 들어감으로써 그는 근면하다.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 형식에서는 형용사, 즉 보어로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 형용사인데 형용사만 보어로 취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Get, 뭐뭐가 되다. Look, 보이다. Seem, 보이다. Feel, 느끼다. Smell, sound 이란 동사입니다. 이 중에서 아, look, 그 다음에 feel, smell, sound 어, 이것들은 우리 어, 저 실생활에서도 많이 쓰이니 어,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형용사가 뒤에 옵니다. Look good, 어, feel good, smell good, sound good, good 좋은이라는 형용사죠. 여기서 예문을 보면 sick가 있습니다. 아픈 형용사입니다. upset, 아, 저 어, 화가 난, 성난 이라는 뜻. 그래서 형용사가 왔습니다. 뒤에. 그래서 아, he got upset. 그는 화가 났다. She felt sick. 그, 어, 그녀는 메스꺼움을 느꼈다. sick가 아, 아픔도 있고 메스꺼움도 있습니다. car sick 하면은 차 어, 이렇게 메스꺼운 거 얘기하는 거죠. 차멀미를 말씀드리는 어, 차멀미를 말하는 거죠. 자, 삼형식입니다. 삼형식은 이 동사가 주어를 다 충분히 설명을 하지 못하고 동사에 이 동사의 대상을 필요로 하는 동사입니다. 동사의 대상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동사를 완전 타동사랍니다. 즉 목적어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 완전 타동사입니다. 삼형식 문장에 쓰인 동사를 완전 타동사이고 을를로 해석이 됩니다. 목적어. 자, 무슨 말인가 한번 그 예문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Like는 좋아하답니다. 좋아하는데 대상 누구를? Teacher를, 선생님. 사랑합니다. 누구를? A pet, 애완동물을. 먹습니다. 뭐를 먹어요? Oatmeal, 오트밀을. 이것이 삼형식 문장입니다. 오형식 문장 중에서 품사로 되어 있는 오형식 문장 중에서 다섯 가지 중에서 삼형식 문장이 가장 이해하기 쉽습니다. 네 번째, 사형식 문장입니다. 사형식 문장은 어, 주어, 동사, 간목, 직목입니다. 목적어가 두 개인 문장이죠. 이때 동사는 수여 동사랍니다. 왜? 동사 끝에 주다라고 하는 주다, 주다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있고 직접 목적어가 있습니다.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 오고 에게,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 오고 을, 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she bought her. 그녀는 샀다, 그녀를. 이렇게 끊으니까 삼형식 말이 안 되죠. 그는 그녀를 샀다. 근데 뒤에 명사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목적어가 두 개구나. 사형식이 되는 겁니다. 그는 그녀에게 한 쌍의 귀걸이를 사 주었다. 주었다. 수여동사니까. She sometimes makes her daughter a rag doll. 그녀는 가끔은 저기 그 그녀의 딸에게 헝겊 인형을 사준다. 만들어 아 사준다가 아니라 만들어 준다죠. Make 만들어 준다.
아, 이렇게 사형식인데 이 사형식은 삼형식으로 전환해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간접 목적어 앞에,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to나 for나 of가 오면 요 전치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에는 명사나 대명사만 올 수 있기 때문에 전명 수식어가 되는 거죠. 따라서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이 되는 겁니다. 각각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동사는 대부분의 동사는 전치사 to가 옵니다. 전치사 to는 우리말로 해석할 때 뭐뭐에게 뭐뭐로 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가 뭐뭐에게라고 하는 아, 우리나라 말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에게에 해당하는 전치사 to가 오는 거죠. Grace gave him a letter. 그 Grace는 그에게 그에게 편지를 주었다. 한 통의 편지를 주었다. 그래서 에게니까 to가 붙은 겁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수식어가 되는 거죠. 전치사가 됐으니까 전명, 수, 수식어입니다. 두 번째, 아, 전치사 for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for는 이때 뭐뭐를 위하여입니다. 위하여. 그래서 Ron uh, bought me a bike. Ron은 나에게 자전거 하나를 사 주었다. 근데 자전거를 사 주었다. 끊고 for me, 나를 위하여. 같은 의미입니다. 이 for가 오는 동사는 꼭 외우시고, 어, 외우고 계셔야 되는데 네 가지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 그래서 buy 사다, get 얻다, 사다, make 만들다, do 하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전치사 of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ask 묻다, require 요구하다, beg 간청하다, request 요청하다, 문의 inquire 문의하다. 요청이나 문의 어, 이런 거 동사가 관계될 때에는 전치사 of가 어, 붙는다. 그래서 asked me a question, 나에게 질문을 했다. My mom, 엄마는. My mom asked a question of me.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 수식어가 되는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래서 삼형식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형식이 있습니다. 오형식은 목적어가 있는데 이 목적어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따로 붙어야 됩니다. 목적격 격자가 생략되는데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래서 목적보어, 목적격 보어. My father, 아빠는 I made me, 나를 만들었다.
어, 문장이 어색하죠? 어, scientist, 과학자로 만드셨다. 아버지는 나를, 나를 과학자로 만들어 주셨다. Made me happy. 또 그녀는 나를 만들었다가 아니라 happy, 행복하게, 기분을 어떻게 행복하게 나를 만들어 주었다. 그녀는. 그래서 여기에 부사가 happily가 오면 틀린 문장입니다. happy. 왜? 보어이기 때문에 명사나 형용사가 오는데 기분을 나타내는 형용사 happy가 왔습니다. 형용사. 자, 이상 아, 간략하게 품사로 되어 있는 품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문장 오형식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는 파트 이, 즉 구와 절이 포함되어 있는 문장 형식으로 해서 약간 아, 복잡한 것이 있는데 자동사와 타동사 부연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문장 오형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